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제가 POE2 처음 할 때 진짜 제일 필요했었던 것부터 빨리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ct 1, 2, 3 그리고 잔혹 1, 2, 3 레벨 1부터 60 정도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제가 진짜 필요했던 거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이 게임 했을 때 난해했던 게 뭐냐면은 빌드를 따라만 할 수가 없잖아요. 자기 상황에 맞춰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스킬창을 열어도 내가 스킬을 뭘 배워야 될지 알 수가 없고 보조gem을 도대체 어디서 찾아야 할지 모르겠고 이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gem창을 여는 단축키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킬gem, 정신력gem, 보조gem 이거 3개를 먹었을 때는요, 우클릭을 해가지고 이 gem 가공, 모든 gem창이랑 소서리스니까 원소겠죠. 이 창을 본 다음에 1, 3, 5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뭘 써야 되냐? 먼저 Act 1입니다. Act 1에서는요, 동결의 파편이 있는 지팡이, 그리고 화염화살 있는 지팡이, 낙뢰가 있는 지팡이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저는 화염화살이나 동결의 파편 둘 중에 하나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동결의 파편이 굉장히 느려서 불편할 겁니다. 그래서 화염화살을 쓰셔도 되고요. 다른 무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Act 1까지는 무기 스킬의 비중이 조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비전의 속도 착용해가지고 일단 쓰시다가 그 다음에 얼음 폭발, 서리 폭탄, 전기 불꽃 등등등등을 배우겠죠. 이 중에 하나 주력 기술에다가 시전속도 증가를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모든 빌드가 자기가 주력으로 쓰는 스킬의 대부분 비전의 속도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Act 1부터 Act 2 초반까지는 화염벽이랑 전기 불꽃으로 사용해가지고 평소에 맵을 돌아다니면서 사냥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때는 전기 불꽃이 주력 스킬이 될 테니 전기 불꽃에 비전의 속도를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 화염벽은 요새 정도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화염벽은 어디까지나 보조 역할의 수단이기 때문에 Act 3 정도 되시면은 화염벽은 안 쓰시게 될 겁니다. 전기불꽃 같은 경우에는 비전의 속도랑 관통, 비전의 속도랑 전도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킬 사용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화염벽을 먼저 깐 다음에 전기 불꽃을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전기 불꽃이 화염벽을 통과하면서 화염 추가 데미지가 붙습니다. 그래서 화염벽 깔아주고 꾹 전기 불꽃 쓰고 다시 끝나면 화염벽 깔아주고 쭉 쓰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서 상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서리 폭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발동 속도가 좀 느린 편이지만 굉장히 초반에 강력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적절한 위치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강해진 효과 그리고 빨리 감기 요거 두 개 추천드립니다. 무기 스킬과 화염벽 그리고 전기 불꽃 그리고 얼음 폭탄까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Act 1 보스 정도까지는 도움이 되는 스킬이 하나 더 있는데 불시 일제 사격입니다. 불시 일제 사격은 이렇게 장전을 한 다음에 자동으로 시간이 되면은 타격을 해주는 스킬인데요. 요게 Act 1까지는 보스전에서 데미지가 조금 괜찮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사용하시는 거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은 Act 2입니다. 레벨 20부터 40이죠. 이때부터 서리구체랑 한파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서리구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스 볼을 날리는 거고요. 한파 같은 경우에는 동결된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폭발시키는 거고요. 한파 같은 경우에는 냉기소서 빌드를 검색하다 보면은 어디서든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Act 1에서 제가 추천 안 드린 스킬 중 하나가 얼음 폭발인데요. 얼음 폭발 같은 경우에는 시전 속도가 빨라지고 레벨이 높아지고 빌드가 좀 쌓이면은 되게 좋은 스킬인데, 제가 Act 1에서 3 밀면서 얼음 폭발을 쓰려고 적한테 가까이 갔다가 정말 힘든 적이 많았고, 적이 왔을 때 방어한다는 의미에서 사용해도 유의미하게 밀어내는 경우가 거의 없어가지고 저는 추천을 안 드리고요. 서리 구체랑 얼음 폭발이 연계가 되는데요. 이렇게 얼음 구슬에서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이템 세팅이 안 돼서 시전 속도가 느린 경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서리구체를 주력으로 쓰게 된다면은 비전의 속도랑 빙하 작용 이 두 개를 먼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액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정신력 gem도 획득할 수 있을 텐데요. 한기의 방어구 추천드리고요. 근접 공격을 한 번 정도 방어해주기 때문에 초반에 사용하기 되게 좋고요. 한기의 방어 같은 경우에는 명상 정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레벨 이제 30에서 40 사이 정도가 됐을 때 그때쯤 체온 저하랑 서리 방벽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이때부터 서리 방벽과 그리고 서리 구체를 활용해가지고 편안하게 액트를 진행해도 되고요. 아니면 번개 빌드 쪽으로 갈아타서, 여기쯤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소서리스 같은 경우에는 액트를 진행할 때 화염 빌드만으로 액트를 진행하면은 좀 힘든 경우가 많아가지고 냉기로 일단 액트를 밀거나 전기로 일단 액트를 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화염 같은 경우에는 화염벽이랑 화염구 요거 두 개 빼고는 사실 거의 약간 좀 답이 안 나온다는 <laughs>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잔혹 1, 2단계 정도 오시면은 스킬잼이 좀 많이 남거든요. 그때 저처럼 하나하나씩 다 써보시면은 아, 화염은 안 하길 잘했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애초에 크로노맨서나 스톰 이버나 소서리스가요, 냉기, 번개, 시전속도 관련해서는 있는데 화염 관련해서는 소서리스한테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화염 법사를 하고 싶다면은 위치로 하신 다음에 인페르날리스트로 해서 소서리스 스킬을 같이 쓰는 식으로 해가지고 화염 쪽은 위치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소서리스는 냉기랑 번개가 메인인 것 같습니다. 레벨 30에서 40 구간 사이에서는 전기불꽃과 연쇄 번개보다는 서리구체, 얼음폭발, 한파, 서리방벽, 서리폭탄 요 40레벨 구간까지는 냉기 소서리스가 액트 진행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방벽 설치하고 서리폭탄 설치하고 서리구체 날리면서 가까이 오면은 얼음폭발도 써주고 동결이 되면은 한파도 써주고 보스가 나오면은 저항도 걸고 얼음 방벽만 그 자리에 사용을 해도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액트는 충분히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가 40레벨이 넘어가서 해성을 배우게 되고 나서부터는 해성을 단독 사용하게 되면 와, 굉장히 세다 라고 해서 40레벨 정도까지는 냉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해성을 배울 수 있는 단계에서 번개 소서리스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 빌드 같은 경우에는요, 요 밑에까지 58레벨 구간까지 들어와도요, 전기 불꽃만 계속 강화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번개 도관은 보스 잡을 때만, 구형 번개는 스택 쌓을 때만, 조금 재미있는 거는 차원 이동이 있었다는 거 정도. 제가 잠깐 해봤을 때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의 눈을 사용하고 싶었었는데 겨울의 눈이 생각보다 그렇게 맛깔나지가 않았고요. 제가 상상했던 거는 투사체를 늘렸을 때 요 큰 게 갈라지는 거를 바랬었는데 제일 마지막에 이게 폭발했을 때 갈래가 더 많아지는 거라 가지고 크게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은 서리구체에다가 난사를 착용을 하고 패시브 트리에서 투사체 2개 추가 발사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5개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서리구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잔혹3까지 제가 사용했던 진짜 서리구체, 비전의 속도, 빙하작용, 난사 요렇게 하나랑 서리방벽, 효과집중, 고드름 요렇게 2개만 가지고 액트를 그냥 다 끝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얼리 액세스 기간이기 때문에 빌드가 계속 바뀌고 나오고 할 겁니다. 주력 스킬로 할 만한 것들 대상으로 생각을 하신 다음에 서리구체 빌드, 전기 불꽃 빌드, 연쇄 번개 빌드, 번개 도관 빌드 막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아보시면은 더 좋은 빌드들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어떤 빌드를 봐도 보조잼이 5개씩 뚫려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어서 지금 제 상태에서 뉴비가 뉴비 시점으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제가 액트 6, 그러니까 잔혹 1, 2, 3까지 마치고 엔드게임 들어가기 직전에 빌드 세팅을 그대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냉기 소서리스 빌드를 했고요. 서리구체, 비전의 속도, 빙하작용, 난사, 서리방벽은 효과 집중, 고드름, 얼음 폭발은 우주의 영사, 서리 폭탄은 강해진 효과, 비전쇄도, 한기의 방어구는 영상, 식인, 체온 저하는 지속성, 조고된 저주, 한파는 지렛대 효과, 피할 수 없는 치명타, 해성은 단독 사용했고요. 주문 메아리, 촉발입니다. 동결시 시전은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제일 중요하고요. 주문 피해랑 모든 냉기 주문 스킬 레벨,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액트 3까지 밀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당연히 저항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니까 생략을 하고, 방어 같은 경우에는 레벨 1부터 레벨 50까지는 생명력 챙기세요. 저항이랑 <laughs> 생명력 챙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매핑 상태에서는 에너지 보호막을 챙기는데 그 이유를 제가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58레벨 정도부터는 에너지 보호막 위주로 옵셔널 세트를 챙기시는 게 맞고요. 그 전까지 저는 정말 뉴비 입장에서 그냥 생명력 챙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다 저항 붙은 거 챙기세요. 생명력과 저항, 생명력과 저항 이런 식으로 챙기시면 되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저항 있는 거 아무나 꼈고요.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도 카오스 저항, 그리고 하나는 시전 속도랑 모든 원소 저항, 플라스크도 회복량이랑 충전량이랑 혹은 즉시 회복 있는 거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왜 50레벨 이상 구간부터 에너지 보호막이고 그 전에는 왜 생명력이냐? passive skill tree를 같이 설명해야 됩니다. passive skill tree에서 모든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로 전환하는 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위에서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모든 피해를 생명력 대신 마나로 소모하는 물질보다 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찍을 수 있는 어떤 순간이 보통 50레벨부터 60레벨 사이에 찍게 됩니다. 그때부터 안정성을 위해서 요거 두 개를 찍고 에너지 보호막을 전부 다 마나로 돌리면서 마나로 피해를 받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레벨 50 이전에는 엔드 빌드 아이템 세팅 보고 그거 따라했다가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하는 게 다 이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뉴비라서 느꼈던 것 중 하나입니다. 이어서 패시브 트리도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은 처음에는 공통입니다. 그냥 이쪽으로 올라가서 주문 피해 위주로 다 올려주시고요. 여기 시속은 딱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원소 피해는 처음에 레벨 10에서 20 구간에서는 내가 화염이랑 번개를 쓰잖아요. 그럼 화염 번개 찍었다가 본인이 주로 쓰는 속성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번개면은 번개 번개 번개로 맞추시면 되고, 냉기면은 냉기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문 피해 증가는 고정이고요. 그 다음에 쭉 먼저 올라갑니다. 20레벨 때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냉기면 여기, 전기면 여기 이렇게 가시고요. 그 다음에 30레벨 때 이쪽으로 가서 마나 재생을 챙깁니다. 그 다음에 40레벨 때 이때도 데미지가 좀 부족하거든요. 그때 냉기면은 이걸 찍고요. 그리고 저도 냉기기 때문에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냉기를 챙긴 거고요. 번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기 있는 거를 챙겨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40레벨이 됐습니다. 이제 40레벨이 됐을 때는 이 두 개를 먼저 찍을지 아니면은 시전 속도나 데미지를 더 많이 챙길지 그거를 판단해가지고 다른 고급 빌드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60레벨까지 기초 틀이고 방향성을 알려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패스 오브 엑자일 2를 이제 막 시작하신 소서리스 분들을 위한 영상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드리고 응원의 댓글 정도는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